오늘도 예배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서로에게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에게 풍성히 내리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은 교회 달력으로 왕국절 혹은 창조절입니다. 성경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에 올라가셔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셨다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권세, 그 권력을 받으셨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오른쪽에 앉으심으로 하나님과 동등하시면서도 그 권력을 받아 영광을 취하셨습니다. 왕국절은 예수님께서 이러한 영광을 받으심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능력을 취하심은 이 세상의 진정한 통치자로 자리하심이요, 그의 나라가 오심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왕국절이 창조절이라 불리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의미를 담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제가 해석하기로는 하나님께서 창세기에서 빛이 있으라 하신 말씀에 따라 세상이 암흑 가운데에서 밝혀졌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세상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빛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인간의 죄악으로 어둠만 가득했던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어둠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빛의 자녀로 사는 삶을 보여주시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으신 세상을 향해 가는 길을 안내하셨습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기존의 어둠의 자식들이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창조의 길로 인도하신 창조절의 의미일 것입니다. 교회력 중 왕국절 또는 창조절의 의미를 간단히 살펴, 살펴보고 이제 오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잠언 십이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말은 다 하였다. 결론은 이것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여라. 그분이 주신 계명을 지켜라. 이것이 바로 사람이 해야 할 의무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를 심판하신다. 선한 것이든 악한 것이든 모든 은밀한 일을 다 심판하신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전도서의 말씀에서 전도자는 세상의 모든 것이 헛되다는 얘기를 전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전도서 일 장부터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알려주었습니다. 전도자는 말하기를 세상을 즐기면서 살아가라 합니다. 세상의 모든 허망한 일들과 그 결과들, 그리고 그런 허망한 세상 일들에 대한 전도자의 가르침이 전도서의 중심이 되는 내용이었습니다. 아무래도 가르침을 전하고 있는 책이다 보니 잠언과 비슷하게 여겨지기도 합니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조금 더 깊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때론 성경 전체를 아우르는 하나의 진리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전도자는 무엇을 전하고 있습니까? 십삼 절을 살펴보면 할 말은 다 하였다. 결론은 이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보았던 전도자의 가르침이 가르침의 마지막 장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전도자는 가르침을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가장 중요한 것을 가장 처음과 가장 마지막에 드러냅니다. 전도자 역시 아주 핵심적인 중심이 되는 가르침을 우리에게 전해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전도자가 우리에게 가르쳤던 말을 통해 생각해 볼 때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전해줄 가르침은 무엇일까요? 전도자는 세상의 모든 일이 아무것도 아니라 얘기하면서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헛된 세상에서 다만 즐기며 살아갈 뿐이라고도 얘기했습니다. 그렇다면 전도자가 가르치는 말씀은 그저 즐기면서 살아가라는 것일까요? 사실 전도자는 이미 즐거움은 쓸데없는 것이라 얘기했습니다. 전도자가 그나마 즐기면서 살아가라 했는데 즐거움마저 헛된 것이면 도대체 뭐가 가치 있는 것일까요? 전도자는 말합니다. 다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후반절 말씀입니다. 결론은 이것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여라. 그분이 주신 계명을 지켜라. 이것이 바로 사람이 해야 할 의무다.
전도자가 마지막으로 전하는 가르침은 즐기면서 살라는 가르침이 아니었습니다. 전도자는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가르침을 전합니다. 경외라는 말은 경배하고 두려워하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가르침이 이전까지 전도자가 얘기했던 가르침과 다른 것은 아닙니다. 전도자는 단순히 즐기면서 살라는 가르침 외에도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로 우리를 가르쳤습니다. 전도자가 말하기를 세상은 아무런 가치가 없습니다. 이렇게 허망한 세상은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도 가지지 못합니다. 아무리 세상의 것들이 가치 있을지라도 우리 인간은 너무나도 유한합니다. 유한하다는 것은 그 끝이 있다는 말입니다. 인간의 삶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세상 역시 끝이 있는데 인간의 짧은 삶보다 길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전달해준다 해도 짧은 인간의 삶에서 그 의미를 잃게 됩니다. 세상의 경제, 부동산, 권력과 같은 것들은 결국 내가 죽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는 단 한 푼의 동전이라도 손에 쥐고 천국에 갈 수 없습니다. 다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분이 주신 계명을 지키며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람이 해야 할 의무입니다. 의무라는 것은 반드시 해야 하는 일을 의미합니다. 국방의 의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지켜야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어떻게 과연 의무까지 되는 것입니까? 교회를 오래 다니신 여러분은 익숙한 이 얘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인간은 죄인이다. 우리 인간은 모두 죄인된 상황 가운데에 놓여 있습니다. 인간이 죄인된 상황에서 바라본다면 하나님을 경외함은 의무가 됩니다. 한 사람으로 인하여 인간의 삶 가운데 죄가 들어왔습니다. 죄를 통하여 인간은 죽음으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인간은 어둠의 자식이 되었으며 사탄이 저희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인간이 죽음에서 생명으로, 어둠의 자식에서 빛의 자식으로, 사탄의 자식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당연히 영원하신 하나님을 믿고 경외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해야 합니다.
또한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이것이 죄인인 인간이 살기 위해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며 최선입니다. 인간이 목적으로 삼아야 할 가장 바람직한 의무입니다. 그러나 몇몇의 사람들은 결국 그 또한 이 땅에서는 허망한 것이며 지금 내 인생에 있어서는 의미가 없는 것이므로 그저 세상을 즐기면서 살아야겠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전도서 십이 장 십사 절은 얘기합니다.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를 심판하신다. 선한 것이든 악한 것이든 모든 은밀한 일을 다 심판하신다. 우리가 함께 살펴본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날에 우리의 모든 것을 심판하십니다. 죄인의 허물을 쓰고 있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가리워진 것 없이 모두 드러나게 됩니다. 진정한 빛 앞에서는 그 어떠한 것도 숨김이 없으며 그 어떠한 어둠도 결국 드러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흔히 죄를 심판받는다고 할 때 악한 일만 심판받는 줄로 생각합니다. 악하고 나쁜 일만 심판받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는 선한 것이든 악한 것이든 모든 은밀한 일을 다 심판하신다고 전합니다. 선한 행위마저도 빛 가운데 행한 것이 아니라면 진정한 빛으로 인하여 그림자를 드리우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빛에 속하는 자녀들은 단순히 선한 행동을 하는 자들이 되는 게 아닙니다. 오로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 빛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엔학고레 성도 여러분, 오늘은 전도서의 가장 중심이 되는 가르침을 살펴보았습니다. 인간의 죄악으로 어둠이 가득했던 이 땅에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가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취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죄인이었던 우리의 의무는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것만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의무입니다. 그 외의 것들은 모두 허무할 뿐입니다. 세상에 선하다는 일도, 세상의 지혜도, 세상의 현명함도 모두 하나님 앞에서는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한 것들은 하나님 앞에서 그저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믿었느냐, 하나님 안에서 행했느냐에 따라 우리는 심판을 받습니다. 우리의 모든 기준은 하나님만을 향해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죄로부터 생명으로 새롭게 창조된 새로운 나를 향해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부터 엔학고레 여러분께서 오늘 전한 말씀을 붙들고 우리의 의무를 확실히 믿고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하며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세상의 그 무엇도 하나님 앞에서는 무가치합니다. 오로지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에 의미를 불어넣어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이기시고 권세를 잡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로부터 구원받았습니다. 주님, 이 무가치한 세상에서 오로지 우리가 바랄 수 있는 것은 주님뿐입니다. 우리가 주님만을 섬기며 나아가게 하시옵소서. 그 길 가운데에서 거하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 새로운 창조에 동참하게 하시옵소서. 그것만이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할 의무인 줄로 믿고 나아가게 하시옵소서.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